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시를 사전에 알려드리는 남자 조우진입니다. 이뮨온시아 주가가 금요일에 또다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또 한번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장중 시초가 15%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물론 지금 윗꼬리 조금 남기면서 절반 정도가 빠졌습니다. 분봉상 흐름을 보면은 시초에 강하게 치고 가서 단기 차익 매물 나오더니 지금 딱 중간 부분에서 상승폭 관련해서 딱 중간쯤에 마무리되는 모습 보여줬었죠. 이 급등 나온 이유가 있었죠. 드디어 이뮨온시아의 특별한 뭡니까? 호재성 재료가 떴습니다. 이전에 제가 이뮨온시아 관련해서 말씀드렸을 때 최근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이 배경은 뭐였습니까? 이뮨온시아가 가지고 있는 핵심 파이프라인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이 두 가지에 대한 기대감, 가능성에 대한 이 기대감으로 주가를 올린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에 확정이 난다고 하면은 주가는 또 한 번 강하게 펌핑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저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또 하나가 확정이 됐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엄지 모양 따봉 버튼 보이시죠? 좋아요 버튼이거든요. 좋아요 버튼 많이 누르시면 제 영상 찍는 데 있어서 힘이 나고 큰 도움이 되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려 볼게요. 자, 그리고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핸드폰과 스마트폰에 제 영상이 올라와지게 되면 알람이 떠지게 되니까요. 구독 버튼까지 부탁드려 볼게요. 자, 이뮨온시아 핵심 파이프라인은 두 개입니다. PD-L1 항체가 있고 여기에다가 CD47 항체가 있는데 PD-L1 항체에 관련된 임상 이상 결과가 제가 12월에 최종 결과 보고서 나올 거다라고 이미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 결과 보고서가 드디어 이번에 나온다는 겁니다. 드디어 임상 이상 결과 발표되는 거예요. 미국 현지 이제 시간 기준에서 다음 주 월요일 12월 8일이죠. 이 미국 혈액학회에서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뮨온시아의 PD-L1 항체는요, 이 신약은 특정 부작용 신호가 관찰되지 않을 만큼 안정성이 굉장히 우수해요. 특히 기존 치료 대비했을 때 월등히 높은 치료 반응과 장기 생존 이점을 확인했기 때문에 블록버스터급으로 성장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으로 지금 성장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제 또 남은 게 하나 있죠. 남은 중요한 재료, 바로 PD-L1 항체에 대한 희귀의약품 신청입니다. 지정이죠. 가장 최근에 희귀의약품 신청을 넣었었고 이게 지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상 결과만으로도 상업화가 가능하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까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뮨온시아 입장에서는 그동안 가능성에만 머물렀던 호재가 모멘텀이 이제 하나 둘 현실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뭐 잭팟 터트리러 가는 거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요. 자, 그러면 임상 이상 결과가 사실 기다리던 결과였거든요. 그 기다리던 일정이 드디어 나온다라는데 왜 주가가 오르다 말았을까요? 자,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임상 결과가 아직 나온 게 아니에요. 예정이에요. 물론 중간 결과 발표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유의미한 이제 유효성 확인을 했고 그랬지만 어쨌든 결과 보고서를 직접 발표가 돼야지만 그에 따른 투자 심리가 더 강하게 불러일으킬 거다라는 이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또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날 수급이 변동성 좀 있었다 보니까 단기 물량이 다소 조금 유입이 됐다가 빠져나가는 그런 형태로 윗꼬리 남기는구나. 실제로 분봉상 보면 시초에 급격하게 급등이 나왔고 이내 차익 나오면서 지금 현재 수준에서 11,020원에서 뭐라고 있습니까? 파킹을 했죠. 종가 마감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 이유가 있고, 또 추가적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이뮨온시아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놓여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기 물량이 조금 더 비중이 높다 보니까 올라가다 말고 올라가다 말고 계속 윗꼬리를 남기지 않나 이렇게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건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저항과 지지예요. 이게 항상 종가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박스를 형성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10,000원 구간이 하나의 지지가 되고 있는 거고요. 지금 11,000원 구간, 여기가 뭐예요? 저항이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가격대 안에서 급등을 하고 반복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근데 참 재밌는 게 보면요, 지금 이 지지 구간과 이 저항 구간을 딱 그어봤을 때 참 재밌는 게요, 지지 구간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저항 구간은 점점 높은 위치까지 뚫고 가는 이런 시도의 흔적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 말은 즉 이뮨온시아의 주가가 상승 저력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이 부분 때문에, 수급적인 이유 때문에 조금 남기면서 단기 물량이 좀 비중이 높을 뿐이지 여전히 상승력이 충분하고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저항 구간을 계속 뚫고 올라가는 거예요. 시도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이뮨온시아를 지금 자리에서 굳이 매도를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오히려 손해죠. 지금 매도하면. 왜요? 더 올라갈 거니까요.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한데 왜 벌써부터 매도를 합니까? 아직 나올 게 너무 많아요. 이제 핵심 파이프라인 CD47 관련해가지고 기술 이전 기대감 있죠. 사실 이미 4년 전인가요? 중국 쪽에 이미 기술 수출을 한번 했었고, 이걸 기반으로 추가적으로 해외 인프라 확장시키려고 하고 있는 CD47 항체가 또 있는데, 거기다가 또 요번에 나왔었던 PD-L1은 임상 이상 결과, 그리고 거기다가 희귀의약품 지정 신청, 요거까지 이런 부분들 아직 나올 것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도 하나둘 확정이 나면 날수록 주가는 훨씬 더 상향해서 올라간다라는 거죠. 2만원, 3만원 그 이상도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도 기존에 여러분들 얼마 잡고 계시던 간에 무조건 높이셔야 됩니다. 현재 시점에서. 그럼 이 박스권 언제까지 유지할까가 중요하죠. 이뮨온시아가 지금 투자 경고, 투경을 이제 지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요거에 대해 표로 좀 만들어 왔어요. 자, 보시면은 단기 급등 요건이 있고요. 중장기 급등 요건이 있고, 둘 중 한 가지 요건에 해당되는 요 세 가지 모두 해당하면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현재 기준으로 볼게요. 일단 15거래일 최고가가 1950원입니다. 일단 모두 해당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높은 가격을 찾고 그 가격만 넘기지 않으면 된다라고 보는 건데, 중요한 것은 단기 급등 요건이 있고 중장기 요건이 있잖아요. 이 둘 중 하나만 해당이 돼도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중에서는 각각의 제일 높은 가격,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낮은 가격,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일단은 단기 급등 요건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가장 높은 가격이 얼마예요? 17,328원이에요. 중장기는요, 12,800원이죠. 그러면 여기 낮은 가격이 얼마입니까? 12,800원입니다. 그러니까 종가가 12,800원, 다음 주 월요일에는 13,960원 등등등 이 가격을 넘지 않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단기 매물 조금 더 많고 밑꼬리를 남긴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는 안전한 구간이죠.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지 않을 안전한 구간이고, 일단 다음 주 월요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임상 이상 결과 발표가 보고서가 현재 시간 기준으로 다음 주 월요일에 나오기 때문에 그에 따른 흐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화요일 새벽이겠죠. 다음 주 화요일 주가까지가 그 흐름이 정말 대응이 중요하고, 이 흐름에 따라서 우리의 1차 목표가가 결정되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하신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상단에 잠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뮨온시아의 정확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릴 거고요. 두 가지 방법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첫 번째 뭐예요? 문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소통방. 이 두 가지로 좀 잡아드릴 건데요. 제가 이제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이뮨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일단 문자로 매수매 타점 발송해드린 거 등록 처리 도와드릴 거고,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소통방에서도 동일하게 매수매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 소통방이 입장이 어렵거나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 발송도 같이 좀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이뮨이라고, 제가 좀 잘못 써가지고 다시 써드릴게요. 이뮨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 상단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등록 처리해가지고 저희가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월요일, 화요일장 대응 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이 수익 좀 극대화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릴 거고요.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이뮨이라고 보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단타가 정말 단타가 정말 좋은 장인데요. 제가 지금 단타 종목 하루에 1개에서 2개, 많으면 3개까지 좀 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종목명, 그리고 진입가, 매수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종목명, 그리고 진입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상대는 번호로 이뮨 옆에다가 단타라고 이렇게 같이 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단타 이제 발송해드린 것도 문자로도 이제 발송 처리 좀 도와드릴 거니까 단타 종목까지 다 받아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면 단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저한테 해주실 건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던 곧 있으면 품절주가 될 이 쇼티 종목 선물을 좀 드릴 거니까요. 딱 1분만 집중하셔가지고 요 종목 대박 종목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크게 돈 벌 수 있는 이 근본적인 핵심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저가가 얼마예요? 효성중공업 저가가 63,000원짜리 7만원이었거든요. 고가가 얼마입니까? 249만원이에요.
40배가 안 되게 올랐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한 방의 주식시장에서 20배, 30배, 40배 이렇게 가는 종목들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확률이 적어요. 근데 단기간에 이렇게 막 20배, 30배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한테는 딱 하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만 여러분들이 좀 잘 찾으시면 돼요. 뭐냐? shortage 종목들인데 이 shortage가 뭐냐면은 우리말로 공급 부족이죠. 품귀 현상 같은 거죠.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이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서 변압기 shortage 터져가지고 6만원짜리가 고작 650일 만에 249만원을 찍은 거예요. 수요는 너무나도 많은데 공급이 못 따라가는 상황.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프리미엄을 주고 거래하는 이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이때 기업 입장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그런 시장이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우리는 shortage라고 불러요. 자, 이렇게 shortage가 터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치솟게 되는데 이때 뭐 20배, 30배 이렇게 대박난 ten bagger 종목이 나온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공급 부족이 천년만년 계속 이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이 shortage 상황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있나? 이걸 알아보면요, 우리가 shortage 상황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20배, 30배 수익 보고 언제 팔아야 될지 매도 시점을 알아볼 수 있겠죠. 간단합니다. 수요는 높은데 공급이 낮아서 주가가 오른 거니까 반대로 공급이 많아져서 사람들이 더 이상은 웃돈을 주고 사지 않아도 되는 상황, 그런 상황이 오면 매도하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수요, 공급 관계에서는 균형을 맞추기 좀 까다롭긴 해요. 왜 그러냐면 시간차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공급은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물건 하나 만드는데 공장을 100% 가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공장을 공급해서 늘리고 싶어. 뭘 해야 됩니까? 그렇죠. 증설해야겠죠. 새로 짓거나 설비도 해야 되고 사람도 뽑아야 되고, 이 공급을 늘리려면은 그만큼 시간이 들어간다는 거죠. 당장 바로 늘릴 수 있는 게 아니죠. 왜냐면 공장을 짓는데 최소 1, 2년 정도 걸리니까요. 공급이 늘어나는 한 계단의 시간이 대략 1년에서 2년 정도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쇼티지는 요 기간 동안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추가 공급을 준비한 요 시간 동안에 물건 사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물건이 없어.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부른 게 값이 되고 그 기간 동안 이 회사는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효성중공업 이렇게 40배 가까이 오른 거거든요. 자, 우리도 이러한 종목들 잘 찾아서 이러한 종목 투자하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이러한 똘똘한 종목들 그냥 잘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10배, 20배 벌고 싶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shortage 종목에다 투자를 해서 된다라는 거. 왜냐하면 적은 돈으로 여러분들 가장 확률이 높게 가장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이 방법이 바로 요 shortage 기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shortage 종목들 발견할 때마다 원래 영상에서 알려드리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간간히 앞으로 여러분들께 한두 개 정도 공유를 드려볼 생각이고요. 요번에 찾은 종목은 중소형주인데요. 공급 부족 shortage 이제 시작됐어요. 하단 구간입니다.
어렵게 찾은 만큼 효성중공업처럼 못 먹어도 20배 이상은 크게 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니까 참고하시고 이 종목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조건 없이 공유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영상에서 오픈하기 좀 그렇고요. 필요하신 분들만 저한테 대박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확인한 대로 그분들께는 바로 답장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받으시면 받으실수록 저점에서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더 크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제 핸드폰 번호 상단에 올려놨는데 저장하실 분들은 지금 저장하시고요. 이제 핸드폰 번호 010-4010-363번입니다. 저한테 대박 종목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주신 분들께는 바로 답장으로 알려드려볼게요. 저는 공시를 사전에 알려드린 남자 조우진이거든요. 조선생으로 이렇게 많이 불러주시니까 조선생이라고 제 핸드폰 연락 저장해 놓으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투자 포인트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길 바라겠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숫자를 다루는 사람들이니까 논리적으로 한번 정리 좀 해드려 볼 건데 오늘 영상 꼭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영상 보시면서 문자로 보내는 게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안심 링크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보신 것처럼 메시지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라고요? 대박 두 글자 입력해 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장 드릴 거니까 두 글자 보내놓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상반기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섹터가 뭐였습니까? 조선과 방산이 잠시 숨고르게 들어가니까 지금 자금이 어디로 다시 재집중되고 있느냐? 바로 원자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에서 돈은요 절대로 멈추지 않아요. 항상 다음 성장 동력을 찾아 움직이고요. 자, 이번에 그 흐름이 어디로 갔느냐? 결론부터 말하자면요, 이 원자력으로 수렴합니다. 왜냐면 지금 전 세계 에너지 산업의 핵심 키워드가요, 이 원자력으로 연결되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재생에너지 변동성 보완은요, 이 기저전원 원전, 그리고 AI와 또 이 데이터센터 전력량요, 그리고 대형 원전과 요 SMR이 전기 공급을 해주죠. 국방과 우주 인프라의 에너지 자립은요, 요 SMR, 소형 모듈 원전, 산업용 공정열과 고온가스로. 그럼 여기서 잠깐, 이걸 단순히 여러분들 이제 테마라고 보시면 안 돼요. 세력이 가장 좋아하는 건 여러분들 단기 불꽃놀이가 아니라 10년에서 20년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이 구조적인 산업이거든요. 그럼 현실을 볼게요. 전력 수요는요, 전기차 그리고 데이터 센터로 폭증하고요. 에너지 안보 이슈는요, 점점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또 탄소 중립 기한은 다가오고 있죠. 자, 그럼 이 기업과 국가가 선택할 수 있는 그 해답은 과연 뭘까요? 결국에는요, 안전적인 저탄소 대량 전력을 공급하는 이 원자력이에요. 그래서 자금 이동할 때마다 단순한 순환매가 아니라 결국에는 이 정책 수혜와 그리고 글로벌 설비 투자, 곧 뭡니까? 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수소, 플러스 에너지 안보에다가 기술 확산, 이 네 가지 파워가 동시에 여러분들 원전 섹터를 밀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연결고리가 있죠. 바로 이 로봇과 원자력의 만남이에요. 그럼 이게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로봇이 성장하려면요, 원자력이 더 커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원전 같은 경우는요, 설계와 그리고 건설, 운영, 정비, 해체 전 단계가 결국엔 뭡니까? 로봇 없이는 속도와 안전, 비용이 맞지가 않거든요. 즉 원전 확대는 로봇 수요 동반이 폭증되는 거고요. 자, 로봇의 다음 level up은요, 원자력 사이클이 열어준다. 이게 결론입니다. 정리하자면 원전 슈퍼사이클은요, 조선, 에너지, 데이터 센터와 맞물려 돌아가는 장기 구조적인 사이클이고, 그 파도 위에서 로봇이 결국에는 실수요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안에 아직 저평가된 단 하나의 원전 관련 종목을 공개해 드릴 건데요. 자, 놓치지 마시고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은 제가 정말 크게 돈 벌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이번에 소형 모듈 원전 확대 정책과 트럼프 행정부의 원전 부활 선언에 따라서 이 뉴스케일 파워가요, 차세대 원전 대표주로 부각되면서 자, 무려 2200% 급등, 20배 이상 폭등이 나와주면서 불과 2달러던 주가가요, 46달러까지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여파로 인해서 국내 관련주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340%가량 급등이 나와줬는데요. 자, 바로 이런 흐름이 지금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기업은요, 원전 관련주가 아니라 소형 모듈 원전의 핵심 부품 전량을 자체 제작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냉각펌프, 증기발생기, 노심 같은 이 SMR의 핵심 부품을 외주 없이 직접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춘 회사입니다. 자, 이거 진짜 아무 기업이나 못하는 거거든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한국 원자력 안전위원회뿐만 아니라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인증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한국과 미국 양쪽에서 모두 안정성과 기술성을 인정받은 회사란 거예요. 또 여기에 협력 라인도 대단합니다. 한수원, 두산에너빌리티, 웨스팅하우스, 뉴스케일파워까지 글로벌 4대 원전 기업들과 실제로 협력 관계를 맺고 있어요. 단순히 테이블에 이름만 올린 것이 아니라 이미 협력까지 진행 중인 실질 협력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회사가 진짜 가진 무기, 바로 고순도 저농축 우라늄이죠. 자, 헤일로 압축 생성 개발에 특허를 지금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앞으로 차세대 원전이 이 헤일로 연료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술을 전 세계에서 직접 보유해서 손에 꼽아요. 이 핵심 기술을 독점한 기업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고작 3천억대입니다. 이 정도 기술력과 인증, 협력 구조를 갖추고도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이미 세력 자금이 움직이고 있고요. 현재 세력들 선매집 진행 중이고 10배거 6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는 2024년 1월 15일 주가가요 2달러 나왔습니다.
정확히는 1.99달러였죠. 지금 얼마입니까? 무려 46달러, 20배 이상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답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소형 모듈 원전 때문이겠죠. 지금 전 세계가 에너지 대전환 중입니다. 그럼 국내 관련주는 어땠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320% 이상 폭등이 나와주면서 눌림도 없이 꾸준히 올라갔죠. 이유는 단순했죠. 지금은요, 소형 원전 아니면 이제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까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죠. 자, 2050년까지 미국 원자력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하겠다. 이게 그냥 말뿐이 아니라요, 실제 예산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결국에 핵심 뭡니까? 소형 모듈 원전, 즉 스몰 원전이 아니면 이걸 달성할 수 없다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지금 AI 시대잖아요. 데이터 전력 사용량이요, 폭증을 하고 있어요. 아무리 똑똑해도 결국 여러분들 이 전기가 없으면요, 작동을 못하죠. 그래서 AI 시대 전력 인프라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결국에는 소형 모듈, 소형 원전밖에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의 젠슨 황, 그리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까지 직접 언급할 정도죠. 지금 전력 부족이 너무나 심각하고 AI가 커질수록 전기가 곧 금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중심으로 금이 몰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스몰 원전, 소형 모듈 원전 있죠. 지금 보시면요, 소형 모듈 원전은 기존의 대형 원전과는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기존에는 부품이 분리되어 있었지만 소형 원전은 모듈 핵심 부품을 하나의 모듈 안에 전부 밀폐시켜야 돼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이 부품들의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회사가 바로 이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들, 가압기, 원자로 냉각제 펌프, 노심과 같은 증기 발생기 같은 이런 주요 부품들을 직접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단순히 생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식 승인을 받은 회사입니다. 이 기술력과 안정성이 모두 입증된 기업이라는 거죠. 그러면 원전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지금 보신 이게 바로 대형 원전과 소형 원전의 크기 비교예요. 핵심 부품을 이제는 소형화 그리고 경량화 시키면서도 완벽한 안정성을 확보해야 되는데 이 회사가 바로 그 안정성을 공식적으로 보다 미국에 인정받은 핵심 기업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매출 폭증하고 숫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 종목은요, 최소 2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자리고요. 뉴스케일 파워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세력 선매집 100% 완료됐고 물량 확보까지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강력한 매도 수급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해서 대폭등 랠리 시작 직전에 변곡점입니다. 여러분 지금 타이밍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지금 바로 010-4010-3663번으로 이뮨이라고 두 자 남겨주시면 핵심 정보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의 가장 큰 핵심 뭐냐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인증을 보유한 기업이란 거죠. 그래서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한수원, 테라파워, 뉴스케일파워 같은 이런 글로벌 프로젝트 진행될 때 이 회사의 부품을요 반드시 써야 되는 구조고요. 이 기업은 현재 고순도, 고농축 우라늄, 헤일로 압축 생성 기술을 특허까지 보유하고 있어요. 이건 최소 원전에서 핵심적인 기술력입니다. 결국에 실적은 폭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010-4010-3663번으로 이번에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 투입시키고 있는 이 종목 최소 20배입니다. 여러분들 나이가 있으시고 혼자 살기 어려우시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요.
새벽이든 주말이든 늦은 밤이든 아무 시간대나 상관없습니다. 제 개인 번호 이쪽으로 이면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 진짜 크게 급등한 종목 딱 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 나셨다고 해서 뭘 요구하거나 뭐 그러지 않을 거고요. 자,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제가 보인 종목으로 수익 내신 다음에 다시 여기 찾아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저는 다른 거 바람 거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포가 주가를 본격 뛰기 시작하면요, 그때는요 매수하고 싶어도 매수를 못합니다. 제 주가를 뛰기 전에 제가 보여드린 딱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셔서 이번에 큰 수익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